수능 국어 언어 지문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문에서는 합성명사란 무엇인가 이야기를 하면서 이 합성명사를 형태소 단위까지 분석해서 그 구조를 비교하는 문제 하나 출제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성명사란 직접 구성 요소가 모두 어근인 명사인데요. 우리 문제에서는 이렇게 합성명사의 내부를 직접 구성 요소 그 이상으로 분석해서 형태소 단위까지 다 분석을 해서 합성명사의 내부 구조를 비교해 동일한 단어끼리 묶은 것을 찾도록 하고 있습니다. 예시로 되어 있는 단어 먼저 살펴볼게요. 갈비찜은 우리가 갈비찜 이렇게 기본적으로 직접 구성 요소 두 개 찾을 수가 있지만 이 찜을 다시 한 번 더 용언의 어간과 접사로 나눌 수가 있죠. 그러면 이 합성 명사를 형태소 단위까지 분석을 하면 구조가 어떻게 되느냐? 명사, 용언의 어간, 그리고 접미사 이렇게 이루어져 있더라 하는 거죠. 우리가 똑같이 보기에 나와 있는 네 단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달걀 덮밥은요. 우리가 달걀, 덮밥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가 있고요. 덮밥을 다시 한 번 더 덮과 밥으로 나눌 수가 있죠. 달걀을 명사, 그리고 밥도 명사, 덮은 덮다라는 용언의 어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초록색으로 한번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시방석의 경우 가시와 방석 이렇게 나눌 수 있고 더 나눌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명사와 명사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두 개로만 나눌 수가 있고요. 눈 가리개의 경우 눈과 가리개, 다시 가리다라는 어간과 접사 개를 찾을 수가 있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눈, 명사, 그리고 가리, 어간, 개, 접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벼락치기의 경우 벼락과 치기로 나눌 수가 있고요. 치기 다시 치다에 기 붙은 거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명사, 용언의 어간, 접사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우리 다와 라가 같은 구조구나 하는 거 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3번이 되겠다. 그 다음 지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우리 지문에서 어떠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우리 다의어 이야기를 할 때 흔히 중심 의미 그리고 주변 의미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러한 중심 의미, 주변 의미가 합성 명사의 어근에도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어떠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합성 명사의 두 어근 중에서 어떤 건 사전에 나와 있는 의미 그대로 쓰였을 수 있겠죠. 하지만 어떠한 단어는 합성 명사의 어근으로 쓰일 때에만 새로운 의미를 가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새롭게 가지게 된 의미는 우리가 사전의 뜻풀이에서 찾을 수 없는 의미이기 때문에 주변적 의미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지문에서 예시로 들고 있는 도끼눈으로 한 번 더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도끼눈은 우리가 크게 도끼와 눈이라는 두 개의 어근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 알 수가 있고요. 이때 도끼눈은 매섭게 노려보는 눈이라는 뜻이니까 눈은 원래의 그 의미, 눈을 사전에 찾아보았을 때 생각나는 가장 첫 번째 의미인 중심적 의미로 쓰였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 도끼는 지금 매섭게 노려보는 이라는 뜻으로 쓰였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도끼 그 중심적 의미와는 거리가 먼 뜻으로 사용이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주변적 의미로 사용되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지문은 다시 이 중심적 의미 그리고 주변적 의미가 나타내는 위치 자유롭다 하는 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우리 문제에서는 이어지는 지문에서 언급하고 있는 이 합성어들과 그리고 보기에 제시된 합성 명사를 서로 비교하는 그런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그러면 문제 보면서 또 하나씩 분석을 해볼게요. 1번 번개시장과 구름바다 비교를 하고 있는데요.
번개시장의 경우 번개와 시장으로 나눌 수 있고, 이때 이 시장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시장을 이야기하는 게 맞죠. 중심 의미로 쓰였다고 하면 번개는 잠깐 섰다가 사라지는, 빠른 순간에 생겼다 사라지는 이러한 의미로 쓰였기 때문에 하늘에서 떨어지는 그 번개 중심 의미가 아니고 주변 의미로 쓰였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겠죠. 그 다음 구름 바다의 경우 구름이 바다처럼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름은 구름 그 자체 중심 의미로 쓰였지만 바다는 넓게 깔렸다 하는 의미로 쓰였기 때문에 진짜 바다랑은 조금 거리가 멀죠. 주변 의미로 쓰였다. 그러면 중심 의미를 나타내는 어근이 주변 의미를 나타내는 어근보다 선행하는 것은 이 구름 바다에만 해당한다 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새끼손가락과 도끼눈 비교하고 있는데요. 새끼손가락은 이렇게 나눌 수가 있고 손가락은 정말 그 손가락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 새끼는 다섯 손가락 가운데 다섯 번째이다 하는 걸 지금 나타내고 있어요. 무엇의 자식 이런 의미가 아니죠. 중심적 의미가 아닌 주변적 의미를 나타내고 있다. 그리고 도끼눈은 우리가 아까 설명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교를 하면 주변적 의미를 나타내는 어근이 중심적 의미를 나타내는 어근보다 선행하는군 하는 거 적절한 설명이 되겠죠. 둘 다 주변적 의미를 나타내는 부분이 더 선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공부벌레, 꿀잠 비교를 하고 있는데요. 공부벌레의 경우 공부에 열중하는 사람 이런 뜻이기 때문에 공부는 그대로 그 행위, 공부를 의미하는 대로 쓰였고요. 벌레는 무엇에 열중하는 것을 벌레라고 지금 표현을 한 거죠. 벌레가 주변적 의미를 나타내고 있다. 다음 꿀잠 같은 경우에는 지금 꿀과 잠으로 나눌 수가 있고요. 잠은 정말 잠을 자는 행위를 이야기하지만 꿀은 우리가 먹는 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주변적 의미에 해당한다. 그러면 중심적 의미를 나타내는 어근이 보조적 의미를 나타내는 어근보다 선행하는 것은 공부벌레에만 해당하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눈꼬리와 물벼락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눈꼬리의 경우 눈은 정말 우리 몸의 신체 부위 눈을 이야기하는 게 맞지만 꼬리는 가장자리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중심적 의미, 주변적 의미의 순서로 쓰였다 하는 거 알 수가 있고요. 물벼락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물이 벼락처럼 갑자기 떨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물은 정말 물이지만 벼락은 우리 하늘에서 일어나는 기상현상인 벼락을 의미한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주변 의미로 쓰였죠. 그러면 중심적 의미를 나타내는 어근과 주변적 의미를 나타내는 어근 지금 순서대로 똑같이 제시가 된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두 위치가 서로 같다. 4번도 적절하지 않고요. 마지막 5번 귓바퀴와 벼락 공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귓바퀴의 경우 겉귀에 드러난 가장자리 부분을 지금 바퀴라는 표현을 통해서 드러내고 있죠. 실제 바퀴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심적 의미, 주변적 의미 순서로 구성되어 있다 볼 수 있고요. 벼락 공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벼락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그 벼락이 아니기 때문에 주변적 의미 그리고 중심적 의미 나타내는 어근 순서대로 쓰였다. 그러면 귓바퀴와 벼락 공부는 지금 서로 위치가 다르죠. 표시를 하면 우리 A를 나타내는 어근이 귀와 벼락 공부의 공부가 되기 때문에 서로 다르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다. 그 다음 매체 첫 번째 지문 함께 볼 텐데요. 변형 문제는 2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에서 디귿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묻고 있고요. 1번 기역은 부사격 조사에서를 사용해 땡땡군이 정보의 출처임을 나타내고 있다 되어 있는데 기역을 보면 지금 우리 군에 대한 기부 장려를 위해 우리 군에서 홍보 포스터를 공모한다 하는 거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에서는 지금 공모의 주체인 우리 군, 그러니까 주어를 나타내는 주격 조사로 사용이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 에서가 어떠한 단체 뒤에 붙어서 단체 혹은 기관이 주어임을 나타내는 주격 조사로 쓰일 수 있다 하는 거 꼭 기억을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1번은 적절하지 않다. 그 다음 2번 기역은 부사격 조사에와 대한을 함께 사용해 기부의 대상을 나타내고 있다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면 우리 군에 대한 기부 장려를 이렇게 되어 있죠. 에 지금 대안과 함께 쓰여서 이 기부, 누구를 위한 기부인가? 우리 군에게 기부를 해달라 하는 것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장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지금 우리 군이 부사어로 쓰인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2번은 적절하다 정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3번 니은은 부사격 조사 으로를 사용해 공모전이 진행되는 방식을 나타내고 있다 되어 있는데요. 니은을 보면 지금 대상이 땡땡군 주민으로 제한되어 있다 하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으로는 부사격 조사는 맞지만 무엇을 나타내고 있느냐? 지금 공모에 참여할 수 있는 대상의 범위를 나타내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3번 공모전이 진행되는 방식이라는 설명이 적절하지 않아서 틀렸다. 그리고 4번 디귿은 연결어미 면을 사용하여 공모전에서 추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을 제시하고 있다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기부금을 내면 세액공제와 답례품이 기부자에게 혜택으로 제공됩니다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면을 통해서 기부자에게 돌아가는 혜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4번 추가 점수와는 관계가 없다. 그 다음 5번 디귿은 피동접사 되다를 사용하여 기부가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옴을 강조하고 있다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 피동접사 되다 사용하고 있는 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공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 아까 이야기를 했듯이 이 문장은 기부를 했을 때 기부자가 받을 수 있는 혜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온다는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5번도 잘못되었다. 그러면 2번의 정답 2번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매체 두 번째 지문 화면 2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원이 1인 미디어 방송에 대한 자신의 견해 드러내면서 비평문 작성하고 학생들이 이렇게 댓글을 통해서 자신의 의견도 제시하면서 소통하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문제는 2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2를 바탕으로 1인 미디어 방송에 대한 학생들의 수용 양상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되어 있는데요. 1번 재원은 1인 미디어 방송이 다루는 소재가 참신하다는 것을 근거로 1인 미디어 방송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 되어 있는데 재원이 쓴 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존 매체들이 주목하지 않았던 다양한 소재들을 다루는 1인 미디어 방송이 등장하고 있다. 그래서 참신함이 돋보이고 여러 가지 정보를 쉽고 재미있게 제공하여 시청자의 욕구를 만족시킨다. 그러면 이러한 내용들 고려했을 때 재원은 전체적으로 1인 미디어 방송 자체에는 긍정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1번은 적절하다. 그리고 2번 민수는 1인 미디어 방송의 내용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면서도 방송에서 문제가 되는 점을 지적하고 있다 되어 있는데요. 4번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원과 민수는 모두 1인 미디어 방송을 수용할 때 비판적인 자세를 갖출 필요가 있다고 판단하였다 이야기를 또 하고 있고요. 우리 본문 재원부터 확인을 해보면 재원은 전체적으로 지금 1인 미디어 방송이 참신한 내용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도 동시에 어떠한 점을 지적하고 있는가, 1인 미디어 방송 가운데 신뢰성이 부족한 정보를 담은 방송이 늘고 있다 하는 점을 지적을 하면서 이러한 1인 미디어 방송을 시청할 때 비판적으로 수용하는 주체적인 태도가 중요하다. 다시 말해 비판적으로 수용할 필요가 있다 하는 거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재원의 말에서 비판적인 자세를 갖출 필요가 있다고 판단하는 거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이러한 재원의 글에 지금 민수가 남긴 댓글을 보면 민수 역시도 내가 모르던 낯선 문화에 대한 다양한 정보가 많이 나와서 좋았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내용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하면서 동시에 그런데 갑자기 특정 상표를 언급하며 칭찬할 때에는 상업성이 짙어 보이더라. 그런 상업적인 의도에 현혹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 이야기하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정보를 얻을 수 있지만 상업성을 띠는 경우도 많다 하는 거 지금 장점, 단점 모두 다 언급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단점을 바탕으로 해서 비판적인 태도로 우리가 상업적인 의도에 현혹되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 자체가 비판적인 태도로 수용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선지로 돌아와 보면 문제가 되는 점, 상업성이 두드러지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비판적인 자세를 갖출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다 하는 것까지 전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3번 지수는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 1인 방송이 충분한 파급력을 가지고 있음을 드러내고 있다 되어 있는데요. 지수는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난 1인 미디어 방송이 우리 사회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해. 방송이 사회의 변화를 가져오는 것 자체가 파급력을 의미하는 거고요. 이러한 자신의 생각 뒷받침하는 사례로 독립운동가의 발자취 따라가기 방송 인기를 끌어서 독립운동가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이 높아졌다 하는 구체적인 사례 활용을 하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3번 적절하다. 그리고 마지막 5번 영진은 1인 미디어 방송이 다루는 소재에 대해서 지수와는 다른 입장을 가지고 있다 되어 있는데요. 방금 우리가 살펴본 지수는 1인 미디어 방송이 우리 사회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파급력 있는 내용들을 다루고 있다 이야기를 하는 반면, 영진은 지금 1인 방송이 발전해도 사회적 파급력은 제한적이라고 생각해 라고 하면서 서로 반대되는 관점 드러내고 있는 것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선지에서는 1인 미디어 방송이 다루는 소재에 대한 이야기를, 소재에 대한 서로 반대되는 입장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영진의 말 보면 지금 자신이 보는 1인 미디어 방송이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내용을 다룬다 하는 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진이 생각하는 1인 미디어 방송이 다루는 소재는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것도 있고 사람들의 인기를 얻기 위한 내용들도 있다 하는 거예요. 지수가 이야기한 독립운동가의 발자취 따라가기 방송 내용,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내용이겠죠. 둘 다 1인 미디어 방송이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내용을 다룬다고 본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번의 정답 5번이 되겠다. 영진과 지수는 모두 1인 미디어 방송이 가치 있는 내용을 다룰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수능 언어와 매체 문제 한번 같이 살펴봤고요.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채널을 구독하시면 더 많은 자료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